안녕하세요. 디자인드봉의 유 대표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이렇게 사무실에서 오프닝 영상을 찍게 됐는데 다 이유가 있습니다. 아쉽게도 우리가 현장에서 찍었던 오프닝 영상이 다 날라갔어요. 그래서 이렇게 급하게 저희가 오프닝 영상만 이렇게 사무실에서 촬영을 하고, 다행히도 우리 현장에서 찍었던 또 영상들은 또 남아 있으니 바로 이제 넘어가서 우리 현장에서 또 제가 안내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현장은 정관에 위치한 롯데캐슬 2차 아파트 34평형 리모델링을 저희가 직접 해봤습니다. 완전 전체적인 리모델링은 아니지만 부분적으로 이 색감과 조명과 이런 뭐 여러 가지 이런 요소들을 조화를 좀 이루어서 저희가 이제 시공을 진행해 드렸는데요. 이 현장 또한 고객님의 참여도가 굉장히 높았기 때문에 퀄리티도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와 함께 같이 가보시죠. 슈루! 자, 첫 번째 공간 현관입니다. 현관은 기존 보시다시피 이게 30평대 대비해 가지고 상당히 넓은 구조의 현관인데, 왼쪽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있던 신발장을 철거를 하고 우리가 도어에 손잡이가 없는 타입으로 깔끔하게 저희가 이제 시공을 해드렸고, 그리고 이 아이를 열 때는 이렇게 안에 홈이 있거든요. 이렇게 홈에다가 손을 넣어서 이렇게 열고 닫을 수 있게, 닫았을 때는 손잡이가 노출되지 않아서 훨씬 더 깔끔한 우리가 신발장을 연출해 줄 수가 있고요. 항상 하듯이 우리가 행위 형태 약간의 공간을 띄워서 신발을 이렇게 넣거나 우리 센서에 의해서 조명이 발산되어 조금 더 아늑한 우리 현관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반대편에 보시면, 자, 여기는 이제 서비스 공간이라고 하죠. 이렇게 여시면은 알파룸처럼 선반 공간들이 존재하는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선반을 이제 재시공하고 기존에 있던 벽면들은 벽지 시공을 교체해 드렸습니다.
자, 두 번째 공간 복도입니다. 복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항상 하듯이 일자 형태의 조명을 잡고 또 이 사시는 고객님께서 우리 액자를 좀 많이 거신다고 하시네요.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액자 걸 수 있는 공간들에는 이런 식으로 액자리를 또 추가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해드렸고, 거기다가 우리가 액자를 비출 수 있는 간접 조명, 서포트 개념의 간접 조명을 추가로 사이드로 저희가 넣어드렸고요. 아무래도 복도 형태의 타입이다 보니까 중문은 훨씬 더 깔끔한 우리가 오픈 형태의 중문, 삼연동 중문을 저희가 설치를 해드렸고요. 자, 여기 보시면 자, 오랜만에 나왔죠? 저희 한샘 디자인 드봉의 시그니처 이런 둥근 아이디의 조명을 저희가 넣어드렸고, 뒤쪽에는 화이트 템파보드 작업을 또 해드렸습니다. 여기서 템파보드가 또 두 공간에서 또 나올 텐데요. 이건 좀 이따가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랜만에 선보여드렸습니다. 9mm 문선. 이제 저희가 이제 문틀 교체도 해보고, 뭐 9mm 문선도 해보고, 무몰딩도 해보고 다 해봤지만, 사실 제일 깔끔하고 제일 세련된 아이들은 이렇게 얇은 아이들의 9mm 문선이 제일 깔끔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는 이런 식으로 9mm 문선 시공을 저희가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해드렸습니다. 자, 세 번째, 우리 신혼부부의 로망 거실입니다. 거실인데 이번 공간 같은 경우에는 자, 조금 특이한 것들이 조금 보이죠? 이쪽 공간부터 설명드리자면, 자, 우리 반매립 TV 박스를 저희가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기존에는 저희가 이렇게 이거보다 훨씬 더 좀 작게 우리 TV 브라켓만 설치할 수 있는 공간으로 저희가 작게 이렇게 파드렸는데, 이번에는 우리가 좀 크게 이렇게 파드렸어요. 어차피 기존에 들어오시는 TV 자체가 이 박스보다는 더 크고 또 추후에 더 큰 우리 TV가 들어올 예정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식으로 좀 크게 왜냐하면 스피커도 놓고 뭐 콘센트도 조금 원활하게 안쪽으로 전부 다 놓으실 수 있도록 저희가 이렇게 크게 조금 파서 만들어 드렸고요. 아까 제가 복도에서 한번 설명드렸죠. 템파보드가 두 공간이 더 있다고. 이런 식으로 저희가 벽지를 깔끔하게 작업하고 하부에 포인트 개념으로 템파보드가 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 템파보드를 살려주는 하부 간접 조명까지 저희가 설치함으로써 저희가 이 거실이 조금 더 포근하고 아늑한 공간으로 연출될 수 있도록 저희가 조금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그리고 한 군데 더 이쪽으로 보시면은 자, 반대 벽면 쪽이죠. 이쪽도 마찬가지로 거실과 통일되게 상부에는 우리가 벽지를 발랐고요. 하부에는 마찬가지로 거실과 통일되게 이런 식으로 화이트 템파보드를 저희가 작업함으로써 하부 간접 조명까지 넣어가지고 우리가 거실을 통으로 이렇게 바라봤을 때 조금 더 일체감 있는 거실을 연출할 수 있도록 조금 노력을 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반대쪽으로 보시면은 기존에 있던 벽면들을 다 철거를 하고 깔끔하게 일자 벽면처럼 저희가 만들어서 벽지 시공을 해드렸고요. 자, 최근에 우리가 또 많이 하고 있죠. 실링팬. 네, 이게 사실 여기 있으면 겨울에는 막 추워요. 여름에는 선풍기를 안 틀어놔도 돼요. 그렇다 보니까 이게 뭐 주등의 개념은 아니지만 포인트의 개념과 이런 여름에 시원한 느낌, 겨울에 온풍기나 이런 걸 틀어놨을 때 좀 더 빨리 열 효율이 전달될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주는 아이들을 저희가 이런 식으로 설치해 놨고, 자, 여기 보시면 자, 속지. 아, 너무 이쁘죠? 샤랄라 속지입니다. 일명 샤랄라 속지인데 이렇게 시폰 형태의 우리가 속지만으로도 어마어마한 디자인적인 공간으로 연출할 수가 있어요. 물론 여기다 플러스 외부에서 보이는 시야를 어느 정도 또 차단할 수가 있죠. 밖에서 누가 내가 뭘 하든 볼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해놓으면 여기가 12층인데 12층까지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봐야 보이는 정도이기 때문에 시야 차단까지 완벽하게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 공간 부엌입니다. 한번 보시면 이 부엌은 새 거 같죠? 근데 새 게 아닙니다. 요거는 기존에 있던 부엌을 저희가 리폼을 해서 필름으로 재시공을 해드렸던 공간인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뭐 새 거랑 동일하죠. 왜냐면 기존에 있던 내부 내장재들이나 이런 부분들이 사실 너무나도 깨끗하고 깔끔하다 보니까 이 부엌이라는 공간 전체 다 막 철거해가지고 새로 넣기가 사실 비용적인 부분도 부담스러웠고 너무 아까웠어요. 그래서 제가 직접 고객님께 말씀드리고, 고객님 요거는 조금만 더 한번 써보죠. 우리가 한 10년 이상 조금만 더 써보죠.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금액을 좀 절감을 해드렸는데, 자, 바뀐 거는 뭐냐면 기존에 있던 장에서 필름지 교체, 그리고 이 벽면들은 우리가 타일을 뜯어내고 새로 교체해드렸습니다. 물론 이 타일을 붙이는 과정에서 상부장들은 잠깐 철거를 했다가 타일을 시공하고 이렇게 다시 재시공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기존에 없던 식기세척기 자리를 저희가 새로 이런 식으로 잡아드렸습니다. 기존에는 장이 이렇게 뚝뚝뚝 있었는데 장 두 개를 빼고 장 하나를 이쪽 왼쪽으로 당겨서 이 공간을 저희가 어느 정도 확보를 해서 재시공을 해드렸고요. 이쪽에 보시면 마찬가지로 키 큰 장 공간도 새 것처럼 보이죠. 자, 근데 결론적으로 새 것은 아닙니다. 기존에 있던 장들을 저희가 리폼을 해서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필름지로 재시공을 해드렸고요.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식탁 자리 공간도 깔끔하게 이렇게 심플한 조명을 저희가 넣어서 조금 더 맛있게, 재밌게, 편안하게 식사하실 수 있도록 이런 또 공간을 따로 연출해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쪽 공간은 기존에 방문이 있던 공간인데, 방문이 있다 보니까 사실 이 부엌 베란다에서 들어오는 우풍이나 소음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많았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부엌에서 아까 제가 비용을 많이 아껴드렸죠. 새 걸로 교체 안 했으니까. 자, 고객님, 요거는 투자를 하세요. 방문하지 마시고 우리가 샤시 개념의 터닝 도어를 넣으세요 라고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우풍이나 소음이나 냄새나 이런 것들을 전부적으로 차단시켜 줄 수 있는 터닝 도어를 저희가 설치해서 넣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안에는 부엌 베란다 안 같은 경우에는 탄성 코트로 우리가 벽면과 천장을 저희가 다시 잡아드렸고, 이 탄성 코트를 하시는 이유는 아마 많이 아시겠지만 우리 신축 아파트도 많이 들어가요. 자, 이 이유가 뭐냐면 결로, 습기, 곰팡이, 요거는 어떤 건축물이든 간에 생길 수밖에 없는 자연스러운 현상들인데요. 자, 이런 식으로 세라믹 재질의 탄성 코트를 시공을 해 놓으면, 자, 100%는 아닙니다. 하지만 내가 한 80%에서 90%는 조금 더 차단을 시킬 수 있다. 이라는 이제 개념으로 봐주시면은 훨씬 더 조금 유용한 정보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벽면을 깔끔한 탄성 코트를 시공해 드렸고, 트윈워시도 이렇게 올리실 수 있게끔 단을 저희가 앞으로 이제 빼내서 다시 재시공을 해드렸고요. 자, 다음 공간은 안방입니다. 안방인데, 안방은 크게 바뀐 게 없죠. 우리가 항상 하듯이 벽지 바뀌고, 조명 바뀌고, 바닥 마루 바뀌고, 요게 사실 전부입니다. 자, 근데 제가 지금 설명드릴 거는 뭐냐면, 안방에서 우리 안방 화장실, 안방 드레스룸으로 가는 공간을 이렇게 설명드릴 건데요. 기존에 있던 이 방문 자리가 저희가 오픈됨으로써 아치형 게이트를 저희가 이렇게 시공을 해서 깔끔하게 만들어 드렸고요. 자, 여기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 9mm 문선이 들어갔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 거실 복도 라인의 방문들과 동일한 9mm 문선 형태가 시공되었고, 자, 쭉 들어와 보시면 자, 화장대, 그 다음에 또 팬트리 룸 이렇게 있는데 여기도 새 제품이 아닙니다. 자, 여기도 기존에 있던 내장재들이 너무나도 깔끔하고 괜찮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필름으로 저희가 생명 연장을 조금 더 해줬어요. 생명 연장을 한 15년에서 20년 정도 조금 더 오랫동안 쓰실 수 있도록 생명 연장의 개념으로 필름 시공을 다 시공해드렸고요. 이런 이제 조명류들은 저희가 다시 새로 했습니다. 기존에 있던 조명이 조금 이제 나가 있거나 좀 약했던 부분들이 너무나도 많아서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다 교체를 해드렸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화장할 때 이쁘게 나와야 되겠죠. 그리고 화장빨 제일 잘 받을 수 있는 조도, 우리 주백색 조도를 같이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고요. 자, 여기 바로 들어와 보시면, 자, 여기도 이제 보너스 공간이죠. 참, 이 아파트는 보너스 공간이 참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보너스 공간들은 전부 다 주백색 개념의 호텔식 조명을 전부 다 넣어드려서 내가 조금 더 공간을 활용할 수 있도록 많이 도와드렸고요. 자, 마지막으로 욕실 공간입니다. 먼저 저희가 안방 욕실을 이제 설명해 드릴 건데, 오랜만에 보시죠. 자, 이번에는 타일 욕실이 아닌 한샘바스입니다. 한샘바스를 처음 이제 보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제가 한 번 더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 타일 형태가 아닌 판넬 형태로 된 벽면 마감재가 들어가고, 바닥 같은 경우에는 흡사 우리 장판 같은 아이들로 바닥 마감재가 들어가는 게 한샘바스인데, 우리 벽체 같은 경우에는 조개 껍데기 성분의 판넬이다 보니까 내구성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리고 바닥재는 특수 발포 처리된 아이들, 특수 재질의 아이들이다 보니까 일단은 미끄럽지가 않고요. 그리고 겨울철에 우리가 맨발로 이 바닥을 밟아도 찹지가 않습니다. 경상도 사투리 죄송합니다. 차갑지가 않아요. 차갑지가 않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이제 이거 여기서 캐치하신 분들이 또 있으실 거예요. 자, 우리 매지 공간들이 없습니다. 매지 공간들이 없다 보니까 우리 화장실에 제일 스트레스 많이 받고 있던 게 뭐예요? 바로 타일과 타일 사이 매지 라인에 물때가 꼈다가 이게 곰팡이가 맨 처음에 핑크색이 됐다가 나중에는 시커멓게 변하죠. 그리고 나중에 락스를 아무리 때려 붓고 솔로 문질러도 지워지지가 않거든요. 자, 그런 것 때문에 굉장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신 우리 주부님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자, 여기는 보시면 그 매지 공간들이 단 1도 없습니다. 판넬 우리가 몰딩으로 저희가 전면 시공을 다 해드렸고, 바닥 아까 말씀드렸죠. 장판 같은 아이들이다 보니까 큰 한 판을 사이드 라인으로 저희가 절개를 해서 딱 얹어지는 느낌이다 보니까 매지 라인이 없어서 물때 낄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 그렇다 보니까 내가 관리하시기 굉장히 편한 바스가 되겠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물론 우리 타일처럼 큰 한 판을 이렇게 붙여내는 아이들처럼 입체감이 있는 제품은 아니다 보니까 타일 욕실에 비해서 디자인적인 요소는 조금 떨어지는 면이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도 우리가 이런 제품군들이 다양한 디자인으로 계속 이제 우리가 만들다 보니까 이제 곧 디자인도 우리가 타일을 따라잡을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는 제가 이렇게 판넬 형태로 된 바스를 많이 좀 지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간단하게 여기서 또 설명드리자면 상부장 하부의 간접 조명, 이런 젠다이 형태의 기존 거를 살려서 상부 대리석만 교체를 해드렸고요. 여기는 화장실도 마찬가지로 다 주백색 조명을 넣어드렸습니다. 끝까지 호텔식 느낌을 느껴보시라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의 안방 욕실 공간이 되겠고, 자, 바로 우리 공용 욕실 공간으로 한번 가보시죠. 자, 공용 욕실. 안방 욕실과 디자인이 많이 틀리죠. 이런 테라조 형태의 우리가 이번에 판넬을 써봤습니다. 테라조 형태의 판넬을 쓰면서 조금 더 색동감 있고 조금 다양한 컬러들이 있다 보니까 조금 더 활기찬 이런 공용 욕실이 될 것이고요. 나머지 이런 부분들은 다 기존과 동일하게 기존 젠다이 살려서 대리석 상판만 교체해드렸고, 나머지는 전부 다 싹 다 바뀌었습니다. 욕조 바뀌고 세면대 바뀌고 변기 바뀌고, 요건 안 바뀌었는데 제가 새로 넣어드렸죠. 요거 항상 들어가는 거, 샤워 청소 스프레이건, 요건 항상 넣어드렸고, 뭐 컵대, 비누대 뭐 전부 다 넣어드렸어요. 자, 보시면 욕조들도 다 교체가 됐고, 그리고 자, 여기 보시면 수건걸이가 두 개 있는데 요거는 오해하시지 마세요. 부부싸움 하셔서 이렇게 두 개 놓은 거 아닙니다. 꼭 이렇게 두 개를 가지고 놓고 싶다고 하셔서 이렇게 넣어드린 거지, 부부 사이가 절대 안 좋은 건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방 욕실에 없었던 건데 바로 휴젠트 환풍기. 저희가 계속해서 지금 휴젠트 환풍기는 한 공간에 지속적으로 넣어드리고 있는데, 이게 너무나도 삶의 질을 많이, 많이 바꿔주다 보니까 저희가 이게 뭐 서비스라도 사실 이렇게 넣어드리고 있어요. 이게 왜 좋냐면 기존에 있던 환풍기는 우리가 여기서 나오는 습기나 이런 냄새 정도만 빨아들여주는 역할을 하는데, 자, 휴젠트 환풍기 같은 경우에는 그거 터보 형태로 당연히 환풍 역할이 가능하고요. 여기 서서 머리도 말릴 수 있고요. 우리 겨울철에 화장실 보일러 안 되잖아요. 춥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나오는 열풍, 온풍 기능을 통해서 내가 조금 더 따뜻하게 이 화장실을 쓸 수 있도록 저희가 이렇게 도와드렸으니까 다음에 이제 우리 화장실을 교체하시더라도 이 휴젠트 환풍기 꼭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한번 쭉 둘러보시고 마무리 멘트 때 뵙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정관에 위치한 롯데캐슬 2차, 자, 39평 형태를 저희가 간단하게 설명드렸는데요. 아마 제일 궁금하시겠죠? 자, 견적 금액이 얼마가 나왔냐면 여기는 3천만 원 중반대, 총 3,600만 원에 저희가 이 공사를 진행해 드렸는데, 평수 대비해 너무 싼 거 아니에요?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부엌이 우리가 통째로 바뀌지 않았고 샤시가 통째로 바뀌지 않았습니다. 부엌과 샤시 이런 류들은 우리가 기존에 있던 내장재들이 원체 깔끔하다 보니까 필름으로 이렇게 리폼 시공을 해드려서 이런 평단가들이 조금 저렴하게 나왔고요. 대신에 그것을 제외한 나머지 모든 것들이 바뀌었습니다. 뭐 신발장부터 시작해서 벽지, 중문, 조명, 이런 실링 팬, 그 다음에 뭐 도어, 바스 안 바뀐 게 없으니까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이제 보시면서 제 설명 들으시면서 뭐 아셨던 분도 계시고 모르시고 계시는 분도 계신데, 자, 이번 현장 또한 마감이 굉장히 뛰어나게 나왔습니다. 저희가 사실 뭐 크게 뒷손이 볼 수 없을 정도로 저희가 뭐 이렇게 엄청 깔끔하게 나왔는데, 요거 이 현장 이렇게 나온 이유 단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물론 저희의 감리 능력과 시공 능력이 뛰어난 건 사실이지만 1번 이유, 이 고객님께의 참여도가 굉장히 높았습니다. 우리 처음에 이 고객님을 미팅하면서부터 시작해서 이 고객님께서는 우리 A4 용지에다가 막 3장, 4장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것들 일일이 다 하나하나 이렇게 적어 오셨는데 사실 저도 사람인지라 맨 처음 당황했어요. 큰일 났다 <laughs> 이랬는데 우리가 공사를 시공하면서 이 고객님께서 저희한테 하신 말씀과 이런 참여도 이런 걸 보다 보니까 오히려 나중에 제가 더 욕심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뭐 신경을 더 쓴다거나 이런 뭐 조명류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뭐 벽지하고 이런 선, 이런 라인 부분들 조금 더 디테일하게 제가 좀 신경을 많이 써서 이 공사를 진행해 드렸는데 다행히도 이 들어오시는 고객님께서도 만족을 많이 해주셨어요. 계속 저희가 말씀드리지만 이제는 돈을 주고 맡기는 인테리어는 끝났습니다. 고객님도 함께 이 현장을, 왜? 내가 사는 게 아니고 고객님께서 직접 사시는 공간이기 때문에 같이 참여해서 이런 식으로 좋은 결과물을 만들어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디자인 드봉의 역할을 그 고객님의 상상과 하시고 싶으신 제품과 이런 상상력들을 최대한 극대화시켜서 최대한 이쁘게 최대한 어울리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게 저희 디자인 드봉의 역할이지, 저희가 직접 살거나 이렇게 생활하거나 하는 공간들이 아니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직접 참여해 주셔서 같이 공간을 꾸며나가는 디자인 드봉이 되도록 저희는 또 앞으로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당분간 해외 출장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우리 또 직원들이 또 대체해서 나올 예정이니 이 직원들이 대체해서 나오는 영상들도 좀 이쁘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해외로 가보겠습니다. 안녕!